자이라 위치 찍혔으니까 경험치도 못 먹게. 이게 말도 안 되는 플레이 같지만 자이라의 위치가 지금 찍혔잖아. 그러면 세게 할 수 있는 거야. 자, 강의를 보고 마음에 들어서 아, 이 사람한테 한번 배우고 싶다 라고 생각하신다면 유튜브 영상 고정 댓글을 확인해 보시고 디스코드 서버 들어오셔가지고 절차대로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요 강의는 유료예요.
30초 남았습니다.
자, 이 판 오리아나 강의 한번 할게요. 오랜만이죠? 오리아나는 전 지금 개인적으로 mid 1tier 무상성이라고 생각을 하는데, 일단 기본적으로 룬의 효과가 좀 많이 좋아졌어요. 지금 제가 들고 있는 룬 절대집중, 그리고 영감의 3종 물약에 다재다능을 고tier 챌린저 유저가 쓰는 걸 봤는데 그게 너무 좋더라고.
퍼스트 블러드.
근데 이거 킬 들어갔네.
미니언들이 생성되
일단 킬 들어가는 게임이니까 좀 천천히 잘해야 될 듯? 요룬 같은 게 그냥 라인전도 세고, 그리고 요즘 오리아나가 템트리도 좋아요. 루덴에다가 이코 폭세 빌드를 많이 가는데 이게 진짜 좋거든요. 그래서 지금 저는 이걸로 꿀 빨고 있긴 합니다. 애니 정비턴이니까 최대한 천천히 슬로우 푸시하고 근접 하나 이득 받죠? 여기서 어떻게 하냐, 최대한 라인을 천천히 밀어. 지금 이거 신발 차이 나가지고 구도가 좀 다르긴 하다. 원래 저렇게 Q스를 못 오거든요? 아, 근데 이거 신발 차이 좀 큰데? 뼈방패, 상대 뼈방패 뜬 거 확인했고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잡을만 할 것 같은데? 살짝 엇박자로 이득 받죠? 만약에 싸움 안 벌어졌다 그러면 그냥 라인전 하고 어차피 선push는 된단 말이에요. 선push하고 정비해서 템 맞춰 하려 했어요. 그리고 항상 미드는 선push가 중요한 이유, 결국 먼저 갈 수 있다. 이게 커. 복개텔 요즘 그냥 무조건 쓴다고 생각하면 됩니다. 아낄 필요 없고. 여기서부터 달라요. W를 2렙을 줍니다. 웬만한 상황에서는. 3종 물약 포션은 그냥 바로 쓰면 돼요. 상대방 뼈방패 든 거 아니까 평타지관 안 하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저거는 죽은 거 같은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여기서 잡아주고. 지금은 라인 당겨지잖아요. 당겨지는 턴에 우리 정글 들어온 거 보고 바로 빼앗가지고. 난 손해가 없는 거야. 밀면 좋지만 못 밀어도 이렇게 가는 거야. 여기서 내 스킬만 한번 털고 여기서 CS 좀 태워줍시다. 내가 로밍을 안 가도 될 때, 그럴 때 프리징 하는 거야. 최대한 CS 태우면서. 지금 조심해야 될 게 뭐냐, 점멸 없을 때 애니 플래시로 갱홍하는 거거든요. 그게 무섭기 때문에 여기서 꿀팁 또 선push 하는 겁니다. 이번에.
이거는 E 한번 주고 어시 먹을게요. 방금은 백업 안 가려고 했던 이유가 라인이 너무 안 좋잖아. 그렇기 때문에 백업을 갔을 때 손해가 더 커. 그래서 라인을 밀려고 하는 거예요. 애니 상대할 때 특히나 좋은데 지금 미드 정글 AP잖아요? 헤르메스 그냥 먼저 가세요. 그리고 헤르메스를 가면 또 좋은 이유가 다재다능이 활성화가 돼. 지금 이렇게 3개만 사도 주문력 10까지 상승. 좋죠? 자, 그리고 3제 이거 3종 물약은 나중에 그냥 딜교환할 때 써도 됩니다. 6렙 때. 너무 아낄 필요가 없어요. 이거 주는 게 좋은 거라. 따봉패 벗기고. 자, 그리고 구체를 가져오지 마요. 이렇게 해야지 얘가 압박 느껴. 이렇게 먹고 여기서 딜교환 한번 하고 공성 만약 먹으려고 하면은 잡아봅시다. 아, 이게 W가 안 맞았네. 주도권 빡세게 잡았죠? 자이라 위치 찍혔으니까 경험치도 못 먹게. 이게 말도 안 되는 플레이 같지만 자이라의 위치가 지금 찍혔잖아. 그러면 세게 할 수 있는 거야. 키보드 50원이기 때문에 막타 치면 좋죠. 마나 없긴 한데
제압되었습니다.
이건 EW 주보자. 될라나? 안 되면 여기까지. 미드가 애당초 정비턴이라 가지고 싸우면 안 됐지. 지금 보면 좀 애매하잖아요, 상황이. 이럴 때는 백업을 확실하게 안 해줘. 거리 조절하다 보니까 애니 쪽에서 궁을 엄청 안 좋게 썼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타워에서 때리려고 합시다. 오리아나, 메이지 픽트 이런 게 너무 좋아. CS 먹을 때 써주고. 카서스 궁도 있어가지고 QW 한 번만 잘 맞추면 킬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잡았죠? 그리고 이거 이제 좋은 이유가 9렙을 찍었을 때 이렇게 Q를 마스터할 수 있는 게 진짜 커. 3종 물약이 9렙 때 거의 왕기예요. 그리고 상대 미드 안 보일 때는 라인 먼저 푸시하고 이렇게 푸시를 해야지 얘도 어디서 숨어있다가 나와. 그리고 구체를 이런 내가 딜교환 당할 때 무조건 공을 들고 있어야 돼. 지금 보면은 54, 61 이 Q 쓰면은 방마저 내려가죠. 이게 이 스킬 패시브거든요. 방마저가 오르는 거기 때문에 무조건 들고 있어야 돼. 이거는 딜교환 세게 넣을 수 있으니까 딜교환 한번 할게요.
여기까지. 오리아나의 킬각의 핵심은 뭐다? 상대가 궁극기 밖으로 나갈 때 다시 넣는 메커니즘. 네, 이렇게 푸시하고 가둬서 패는 게 제일 좋아, 메이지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또 50원 개꿀.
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지금 위에 자이라 오니까 빠져주고 들어갈 듯 말 듯. 이건 시야 지킬게요 한번.
즐거운 게임이군요. 보호하세요.
응? 위에까지 있었구나. 모르는 척 하다가 비우고. 이런 게 이제 손해 안 보는 턴에서 턴 빼주는 거예요. 많이 깎였잖아 생각했던 것보다. 라인 푸시하고 정비하면 돼. 여기서 정비를 해야지 얘한테 쇼부각을 안 줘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런 식으로 쫄 필요가 없어요. 그리고 라인전이 끝나고 메이지들이 사이드 갈 때 이제 수정구슬 많이 바꾸고요. 오리아나는 그래도 사이드가 생존기는 없어도 좀 괜찮아서 지금 봐봐, 딜 말 안 되지. 아마 자이라가 여기 시야 한번 그 파밍하러 올 것 같은데 뭐야, 맞아갔네? 이런 식으로 낚시 한번 해서 잡아주고. 스몰더 노플. <clears throat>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
오, 이런 식으로.
처치했습니다.
한타는 쉬워요. 한타는 그냥 앞라인 계속 본다고 생각하면 돼. 어차피 막 특별하게 딜라인 봐야 된다 그런 건 아니고, 굳이 신경 쓴다면 뭐 들어간 애들 있잖아요. 지금 이 판 같은 경우에 카밀이 들어갔을 때 ER 같은 거 써주는 거. 뭐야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제발 유미야 사라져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 먹자.
더블 킬.
그리고 이런 거 먹을 때나 딜교환 할 때도 지금 구체가 아타칸 뒤에 있잖아요. 이렇게 해서 돌렸을 때 딜이 들어가는데, 뭐 예를 들면 구체가 아타칸 앞에 있다. 그 상태로 E를 쓰면 딜이 안 박힙니다.
아래로 갔지. 앞라인에 EW 써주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봤니? 근데 진짜 세다 애들. 내가 좀 뒤에 있다 싶으면 메인 앞에 있는 한테 EW를 줘야 돼. 지금 미니언한테 W 써서 최대한 빨리 미니언 도착시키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뭐지? 왜 앞무빙 때리지? 그냥 가오였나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그냥 가오였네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GG. 지금 보면 캐리력이 말도 안 돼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중.